시간이 되었으므로 제 세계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제구 대 대표회장 이취임 및 후원이사장 취임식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부 예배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상기도 올리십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이여 일 절과 이 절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와 공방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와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법인이사 되시는 원정욱 나오셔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좋은 일기를 허락하시고 제구 차 정기총회 회무 처리를 아름답게 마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대표회장 이취임 및 후원이사장 취임식을 거행하고자 합니다. 이 자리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사단법인 세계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또 앞날에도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명실공히 기독교를 반듯하게 세워나가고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러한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동안 수고하신 대표회장님 가시는 그 발길에도 복의 복을 더해 주시고 새로 취임하시는 대표회장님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셔서 우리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를 잘 이끌어가는데 큰 힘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더욱더 발전하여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꾀하고 교계에서 명실공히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단체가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순서 순서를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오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상임회장 김동욱 목사님 나오셔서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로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초대 대표회장님 되시는 박유 목사님 나오셔서 그의 쓰임을 받기 위하여라는 주제하에 말씀 증거해 주십니다.
네, 저보다도 앉아서 어, 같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아, 그래요. 난 이거 벗는 게 좋겠다 해서 벗었는데 또 써야 된대요. 교회에서는 설교자에게는 벗게 하던데요. 할 수 없습니다.
<laughs> 우리가 오전에 세기총 제구 차 총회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심평정 목사님의 새로운 대표회장 취임식을 이 시간 갖게 됐습니다. 훌륭한 목사님을 새 대표회장으로 모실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훌륭하신 후원 이사장님을 모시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두 분에게 먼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일을 두 분에게 맡기셨으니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두 분에게 임한 줄로 알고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심평정 목사님께서는 몇 달 전에 시무하시던 교회에서 정년 은퇴하시고 원로 목사가 되셨는데 이 일을 먼저 축하드립니다. 목사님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은퇴와 더불어 새로운 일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누구나 오랫동안 시무하던 교회를 은퇴하고 나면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집니다. 설교할 일이 없으니 설교 준비에 오랫동안 노력할 일도 없습니다. 병든 성도가 있어도 심방할 일은 없습니다. 당회나 제직회를 하느라 신경 써야 할 일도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씩 하나씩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어느 날 없어지고 맙니다. 신경 쓸 일이 없어서 좋기는 하지만 갑자기 찾아온 적적함에 우리 자신이 적응하기가 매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를 맞추어 목사님에게 새로운 일을 맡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맡기셨으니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영육간의 권세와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세기총은 오늘 제구 차 총회를 맞았고 내년이면 십 차 총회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세기총 출범 어제같이 시작했는데 벌써 십 년을 바라보게 되었으니 참 시간이 빨리, 빨리 흘러갔습니다. 그동안에 일대인 제가 섬길 때를 제외하고는 이 대부터 대표회장님들, 사무총장님 노력하셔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시고 많은 열매를 맺게 된 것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세기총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이 시기에, 이 변화하는 시기에 세기총을 어떻게 쓰실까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볼 시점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십 년을 맞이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국내에도 연합기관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모든 연합기관이 출범할 때는 거룩한 목적을 가지고 출범을 합니다. 시간을 흐르면서 설립 목적까지도 상실하고 저만치 멀리 가 있는 단체들도 있습니다. 그러니 한국교회로부터 외면을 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 세기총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를 거듭할수록 우리가 모두 설립 목적에 충실해야 할 것입니다. 왜 세기총이 출범했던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우리를 두신 목적은 어디 있는가? 우리 자신이 스스로 자신을 성찰하면서 이것을 깊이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구 대 대표회장이 되신 신평종 목사님에게, 신평종 목사님의 리더십에 큰 기대를 걸어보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으로 돌아가 봅니다. 교회 역사에 있어서, 복음 역사에 있어서 최초의 선교사를 파송했던 사건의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역사를 시작하시면서 당연히 예루살렘 교회를 선택해야 하셔야 될 텐데, 이제 설립이 된 아직도 교회로서의 모습이 확실하게 되지도 못한 힘없는 안디옥 교회를 쓰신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쓰시지 아니한 이유도 있고요. 안디옥 교회를 쓰신 이유도 분명히 있습니다. 성경이 분명히 이 사실을 말해줍니다. 안디옥 교회로서는 최초의 선교사 두 사람을 파송하면서 이 일을 자신들에게 맡기실 것이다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밝히 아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가 아닌 이제 막 시작한 아무 힘도 없는 조직도 아직도 확실히 갖춰지지 못한 안디옥 교회를 들어쓰신 것을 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왜 이제 생긴 이 안디옥 교회를 들어서 쓰셨을까? 이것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세기총을 이 땅에 두신 이유는 무엇이며 하나님의 쓰임을 받기 위해서 우리들이 어떤 모습으로 나서야 될까? 그것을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안디옥 교회가 쓰임을 받은 이유가 교회 안에 존재하기 쉬운, 그때나 지금이나 존재하기 쉬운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장벽이 모두 제거된 교회이기 때문에 이 교회를 쓰신 것입니다. 방금 읽은 말씀에서 우리는 안디옥 교회 다섯 지도자의 면면을 보았습니다. 거기는 왕족도 있습니다. 거기는 아프리카 출신 지도자 두 분이나 있습니다. 교회를 박해했던 사울 곧 바울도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공식으로 파송한 바나바도 있습니다. 사회적인 신분도 너무 격차가 크고요. 교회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안디옥 교회의 다섯 지도자입니다. 신분도 넘어섰습니다. 인종도 넘어섰습니다. 모든 걸 넘어서서 이들이 하나가 되어서 교회를 섬긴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이시면서 고넬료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기 위해 그의 종 베드로를 보냈을 때 베드로가 처음부터 가려고 했습니까? 환상을 보고 가라고 명령하시니 간 겁니다. 가서 말씀을 증거하니 성령이 강림했습니다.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 갔더니 어땠습니까? 사도행전의 그 부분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그들의 최고 지도자인 베드로를 비난했습니다. 왜 갔느냐고, 왜 이방인 집에 갔느냐고, 왜 가서 식사했느냐고. 예루살렘 교회 형편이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자세히 환상 본 것을 설명하고 가서 있었던 일을 설명하자 그제서야 잠잠해진 거예요. 그들은 유대인만의 교회입니다. 이방인이 올 자리가 없었습니다. 안디옥 교회 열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들어서신 것입니다. 제가 이 심평종 목사님 어제 그젠가 프로필을, 이사회 때 프로필을 제가 처음 봤습니다. 아, 참 특이하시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처음 신학은 어디서 하셨느냐? 장로교 신학교인 대한신학교를 졸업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랬으면 대신해서 안수를 받으셔야 될 텐데 기성신학교도 가셨어. 그 졸업하시고 안수는 기성에서 받으셨어요. 그럼 성결교에서 계속 사역하실 만한데 아주 유능하신 분이시니까 말입니다. 근데 나중 사역하신 데가 어디입니까? 미국 피씨유에스에이, 미국 장로교회에 가셔서 오랫동안 사역하시고 은퇴하셨단 말이에요. 아, 이분이 그야말로 에큐메닉스를 실천하신 분이시구나. 장로교회에서 성결교회로, 성결교회에서 장로교회로. 에큐메닉스 아닙니까? 연합이 목사님의 사역을 통해 이루어진 것을 봐요. 제가 좀 해석이 잘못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우리 기관의 대표회장으로서 참 적절하다. 여러 교단, 여러 견해들을 아우를 수 있는 지도자이구나. 이런 생각을 제 혼자서 했습니다. 부디 잘 이끄시고 화합을 잘 이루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역을 잘 달성하는 주의 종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후원 이사장님, 제가 처음에 몰라서 죄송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흘렀죠. 삼십, 한 사십 년 됐나요? 우리가 만난 지가. 근데 우리 교회가 시무하던 제가 젊은 때 서른여섯 살 드는 해 일월 일일에 부임해서 사역했는데 아마 제가 삼십 대일 거예요. 우리 장로님 우리 교회에 오신 지가 말이죠.
제가 아주 불민해서 장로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 장로님께서 얼마 동안 우리 교회 출석을 하셨다. 그래서 많은 기억을 더듬어 보고, 아, 그러겠구나. 우리 교회가 있는 그 동네 남영동 거기에 사셨다. 그때야 기억이 나는 거예요. 아, 참 하나님께서 장로님 우리 교회에 나오실 때는 아주 힘들고 어려웠을 때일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크게 장로님을 귀하게 여기셔서 오늘날 이렇게 큰 지도자가 되시고, 아, 우리가 후원 이사장을 모셔서 장로님 오심으로 우리 단체가 얼마나 힘을 얻게 되는지 모릅니다. 아, 참 감사한 일입니다. 두 분 지도자가 우리 세기총을 잘 이끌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함에서 주저함이 없었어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보내라 그 말입니다. 선교사들 많이 오셨지요. 최초의 선교사입니다. 이 두 분이. 두 분이 최초의 선교사로 간 거예요. 그런데 안디옥교회가 이제 출범했는데 이 두 사람 지도자를 어떻게 보내요? 어떻게 보냅니까? 사실 다섯 지도자가 있지만은 이 두 사람이 사실 지도자 가운데 가장 선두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요, 군말이 없어요. 한 사람 보내고 또 봐가면서 또 한 사람 보냅시다. 안 그랬습니다. 아, 이 두 분 보내면 우리 교회는 어떡합니까? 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바로 순종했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 안디옥 교회를 쓰신 이유가 여기 있구나 하는 걸 생각해 봅니다. 교회든 연합기관이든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교회 가면 다 머리 숙이고 이러지만 연합기관에 오면 그런 게 조금 어떤 의미에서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아, 이 세기총의 주인이 누굽니까? 대표회장입니까? 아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이시거든요. 주님의 명령에 성령의 역사하심에 우리 모두가 다 바로 순종하는 이런 모습이 이루어질 때 우리의 미래는 밝아질 겁니다.
우리는 교단 파송으로 여기 모이질 않았고요. 그걸 누구 어디서 분담금이 오지도 않습니다. 재정적으로도 매우 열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츰 차츰 우리 기관이 발전해 왔어요. 우리 고세영 목사님하고 이 앞에 자리가 여기밖에 없어서 앉아서 있는데 둘이서 지난 시간 예배 우리 드리면서 또 총회하면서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아, 참 규모 있게 잘 됐다, 이번 총회가. 아, 참 처음 모일 때 비해서 한 번 한 번 모일 때마다 많은 변화와 괄목할 성장이 있어 왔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세기총을 쓰실 때 우리가 이런저런 핑계 없이 즉각 순종하고 주의 뜻에 꼭 맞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세기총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이 일을 우리 심평종 대표회장님, 또 김희선 후원이사장님 선두에 서서 잘 이끌어 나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이끄심에 순종하기 위한 안디옥 교회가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하는 교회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교회를 쓰셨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해서 보냈다 그랬어요. 여기 이에, 이에로 번역된 말, 토테라는 말인데요. 바로 직역하면 바로 그때입니다. 바로 그때. 이에, 바로 그때. 지체함이 없이 기도했다. 금식함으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우리 다 오늘 또 회의했습니다만은 바로 그때 바로 기도하지 아니하고 회의를 했으면요, 지체됐을 거예요. 안 됐거나 지체됐을 거예요. 아, 우리가 회의를 할 때마다 그런 거 많이 느껴요. 아, 기도하고 다 성경 읽고 그리고 찬송 부르고 그리고 회의하는데 회의 따로 가고 앞에 그 따로 갈 때가 많습니다. 우리 세기총은요, 기도하는 단체, 기도하는 연합기관, 즉시 바로 그때 기도하는 이런 어, 안디옥 교회 같은 기관이 돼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룰 수 있는 세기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분의 리더십에 많은 기대가 큽니다.
이제 십 년을 바라보고 우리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오늘 구 차 총회를 마쳤습니다. 이제 일 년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을 해나갈 때 바로 주님의 쓰임을 받는, 저희 주님의 마음의 기쁨이 되는 세기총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이런 우리 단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 대표회장님, 또 후원 이사장님, 또 우리 법인 이사장님, 또 여러 지도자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훌륭한 두 지도자가 취임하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이 두 분에게 크신 권세를 주시고 또 우리 법인 이사장님에게도 큰 권세를 주셔서 이 세 분이 앞에 서고 또 우리 모두가 협력하여서 이 일 년 동안 잘 섬겨서 우리 출범한 지 십 년 맞고 다음 총회 때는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우리 세기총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귀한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육 대 대표회장 정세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하심으로 제일 부 예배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기로 교통하심이 오늘 제구 대 대표회장 이취임 및 후원이사장 취임 예배 참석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세기총과 한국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화평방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